오늘 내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눌 터인데 우리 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 중에 가장 완벽하고 가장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대표적인 유일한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그 다음에 보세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그랬어요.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그 약속의 말씀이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성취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셔서 영적인 축복을 받았고요. 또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셔서 자손의 축복, 육신의 축복을 받았고요. 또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임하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임할 것이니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물질의 축복까지 완벽하게 받았는데 그 복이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 두 가지를 먼저 살펴봤어요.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먼저 떠나야 된다고 그랬어요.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났던 것처럼 죄악된 삶을, 죄악된 행실을, 죄악된 환경을 끊어버리고 떠나버린 결단이 있을 때 아브라함의 복이 임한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바로 제단을 쌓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난 이후로 이십오 년 동안 타국 땅에서 유리하고 방황하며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도 제일 먼저 진을 치고 한 일이 제단을 쌓고 거기서 야훼 이름을 섬겼으며 야훼 앞에 예배했으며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비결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세 번째로 오늘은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드려야 한다. 믿습니까? 드림의 삶이 아브라함의 축복의 놀라운 또 하나의 비결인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에 철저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던 놀라운 핵심적인 큰 사건이 바로 모리아산에서 독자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린 사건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제사장을 통해서 드리는 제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번제가 있고 화목제가 있고 속죄제가 있고 속건제가 있고 여러 가지 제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제물을 양이든 비둘기든 칼로 잡아가지고 각을 떠서 그 제물 전체를 제단 위에 올려놓고 제물 전체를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입니다. 철저한 순종, 철저한 헌신의 의미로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모리아산에 드리라 명령을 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순종의 삶, 드림의 삶을 살았을 때 그 드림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었고 그 씨가 번성하게 되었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자손이 창대케 되었으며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되었고 천하 만민의 복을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비결은 드림에 있어요. 드림. 독자 외아들 이삭을 드렸던 그 드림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셔서 그를 큰 복을 주고 크게 번성하게 하셨으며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하셨고 천하 만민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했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을 받았던 또 한 가지 드림의 사건이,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이방 족속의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롯이 패배해가지고 포로로 잡혀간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아브라함 개인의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뒤쫓아가서 그돌라오멜 연합군을 물리치고 롯을 구해오면서 그 전쟁에 승리하고 전리품들을 많이 가지고 돌아오게 되었을 때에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살렘 왕, 지극히 위대하고 지극히 의로운 평화의 왕이라고 하는 멜기세덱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맞이하면서 떡과 포도주를 준비해서 아브라함을 주고 아브라함을 축하하면서 축복하게 되었고, 그 축복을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과 환영을 받은 아브라함이 십분의 일을 떼어서 그돌라 살렘 왕 멜기세덱에게 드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이것이 최초로 십일조를 드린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살렘 왕 멜기세덱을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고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것을 상징적으로 얘기해서 멜기세덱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택한 백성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생명 주시고 축복을 주시며 그 은혜 그 축복에 감사해서 아브라함이 전리품 중에 십분의 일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는 십일조를 드리는 삶의 기원이 됐던 것입니다. 바로 십일조의 축복의 비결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비결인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우리에게 베푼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신 것의 십분의 일을 떼어서 정성껏 하나님께 드리는 드림을 통해 놀라운 은혜와 축복 맛봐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르밧 과부의 정성을 다한 마지막 가루, 마지막 기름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선지자를 대접했을 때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고 가루가 끊이지 않는 축복을 받았던 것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드림이 그 축복의 비결이었고요. 벳새다 광야 오병이어 이름 모를 소년의 정성을 다한 드림, 그 드림이 오천 명을 배불리 먹고도 열두 강주리 남게 하는 축복의 비결이 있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복의 근원의 비결은 드림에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고요. 또 말라기, 말라기 삼 장 십 절 십일조 축복의 법칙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만군의 야훼께 야훼가 이르노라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는가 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온전한 드림이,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온전한 드림, 이것이 위대한 아브라함의 축복의 비결인 것 기억하셔서 가장 귀한 것, 가장 좋아하는 것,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그것까지라도 기꺼이 주님 앞에 드리는 드림의 삶을 통해서 우리 가정의 화목의 복이 넘치게 되고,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임하게 되고, 범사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되고, 승리와 생명의 복이 넘치는 복에 근원된 삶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려면 순종해야 한다. 지난주 이번 주에 걸쳐서 살펴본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비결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결론적으로 순종인 거예요. 떠나라, 떠나라 말씀 순종했고요. 제단을 쌓는 하나님 여호와 중심의 삶을 살라 명령했는 그의 명령대로 가는 곳마다 주님을 섬기며 야훼, 야훼 이름을 부르며 제단을 쌓는 순종의 삶을 살았고, 드리라 명령할 때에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독자 이삭까지라도 드리는 순종을 통해서 십일조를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헌신의 드림을 통해서 순종의 삶을 살았을 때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 축복을 주셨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순종할 때에 주께서 우리를 복되게 할 것이며 흥하게 할 것이며 부유의 삶으로 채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 하나님 명령 무조건 철저히 순종했어요. 떠나라 명령할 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못했지만 성경에 보니까 말씀을 따라갔고 하나님 명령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에 축복이 임하게 됐던 것이고요. 머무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야훼를 섬겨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진정한 예배의 삶, 순종의 삶을 살았을 때에 그를 복되게 하셨고, 또 살펴본 것처럼 드리라 명령할 때에 자기의 생명과도 같은 외아들까지라도 목숨 걸고 싸워서 얻어온 전리품 중에 십분의 일을 기꺼이 평강의 왕, 의의 왕 멜기세덱에게 드렸던 그 드림의 모습을 통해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시고 대적의 문을 얻게 하셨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은 놀라운 축복으로 채우셨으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던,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축복의 삶에 이르게 하셨던 것처럼 순종의 삶, 주님 명령하실 때 무조건 이유를 따지지 말고 묻지도 말고 핑계대지 말고 시간 끄지 말고 즉시로 순종하는 순종의 삶 사는 것, 이것이 축복의 비결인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노아가 홍수에 대비해서 산 꼭대기에 올라가 배를 지으라 명령했을 때에 백이십 년 동안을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핍박한 것 아랑곳하지 않고 순종해서 노아 방주를 지었을 때 구원의 은총이 그에게 임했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롯이 말씀드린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을 예정하시고 그 땅을 속히 떠나라 명령했을 때 세 딸과 함께 순종하여 떠났을 때에 불과 유황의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아만 장군이 저주의 병, 문둥병에 걸려 전전긍긍하다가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을 하라, 말도 안 되는 말씀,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순종했을 때에 나아만 장군의 피부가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게 되었고 문둥병이 치료됐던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하나님 명령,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도저히 고기를 잡을 수 없는 시간, 고기를 잡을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깊은 데서, 깊은 데로 가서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명령하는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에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만선케 하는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십자가의 고난의 짐을 지는 것이 고통스럽고 두렵고 무서운 것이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기꺼이 순종했을 때에 그 순종을 통해서 온 인류 구원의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주님 명령, 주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따르기만 하면 주께서 그 이후의 모든 것은 책임지셔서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고 기적과 승리와 축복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은 무조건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돼야 되고 아멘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안 돼요? 이유가 뭐예요? 타협해 봅시다. 이유가 있을 수 없고 핑계댈 것이 있을 수 없고 피하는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삶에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명령하시면 예하고 주님 말씀하시면 아멘하는 순종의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아브라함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넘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보였던 그 믿음의 모습 그대로 본받아서 무조건 순종하는 삶 살아 복의 근원된 축복 누리며 나누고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놀라운 축복 우리에게도 베푸시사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역사했던 그 믿음을 본받고 따를 때에 우리 안에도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놀라운 축복이 넘치게 될 것인즉 아브라함처럼 떠나라 명령할 때 떠나시기 바랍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드리라 명령하실 때 내 가장 귀한 것까지 드리는 삶 통해서 아브라함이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보였던 순종의 모습, 그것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우리도 복의 근원이 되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 맛봐 누리며 그 축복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데 힘쓰는 복의 근원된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개인은 삶은 잘 되게 되고 우리 가정은 화목하게 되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녀의 삶은 복되게 될 것이며 우리 걸음걸음 평안하고 형통하게 될 것이며 범사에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될 것이며 위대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복 풍성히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